반가워요. 이번엔 새롭게 출시된 2024년 최신형 삼성 OLED 55인치 TV를 전달해드리려 해요. 빠르게 확인하시어 놓치지 마세요. 삼성의 AI 기술로 4K 경험을 완성하는 2세대 AI 4K 프로세서. 2세대 AI 4K 프로세서가 더욱 향상된 4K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20개의 AI neural network를 기반한 upscaling 기술은 OTT 서비스를 스트리밍하거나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때, 그리고 스포츠를 시청할 때 화질과 사운드를 4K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세상의 색을 새롭게 보은 OLED. 삼성의 혁신적인 OLED는 짙은 블랙부터 깨끗한 화이트까지 풍부한 색조를 구현합니다. 최첨단 자체 발광 픽셀이 완성한 그 어느 때보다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을 즐겨보세요. 놀라운 밝기와 선명한 대비 OLED HDR 플러스. 더 강력한 밝기와 깊은 대비감을 경험해보세요. 2세대 AI 4K 프로세서는 재생 중인 모든 장면을 분석해 밝기와 대비를 최적화합니다. OLED HDR 플러스와 자체 발광 픽셀이 구현한 섬세하고 생생한 디테일을 만나보세요. 선명한 화질을 위한 4K AI upscaling. 20개의 AI neural network를 통해 실시간으로 콘텐츠 해상도를 4K 수준으로 upscaling합니다. 뛰어난 프로세서 성능으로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질을 만들어냅니다. 3차원의 깊이감을 보여주는 명암비 강화. 실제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처럼 재현한 깊이감을 느껴보세요. 명암비 강화 기술이 사람의 눈과 동일한 방식으로 화면 속 대상과 배경의 대비를 극대화합니다. 팬톤이 인증한 생생한 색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장확한 색상의 상징으로 신뢰받는 팬톤 인증을 통해 2030가지의 팬톤 색상과 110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인정받았습니다. 팬톤 인증을 받은 OLED로 또렷하고 실감나는 영상미를 느껴보세요. 주변 밝기에 따라 최적화된 편안한 화면. 생활 공간의 밝기에 최적화된 화면을 만나보세요. 낮과 밤에 따라 화면 밝기와 색상을 알맞게 조절해 한층 편하게 시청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새로운 차원의 서라운드 사운드 돌비 애트모스. 차원이 다른 서라운드 사운드로 눈앞의 액션에 더 깊이 몰입해보세요. 돌비 애트모스와 함께 전방위 입체 음향을 구현하여 놀랍도록 실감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moving sound light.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가 제공하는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껴보세요. 삼성 TV와 사운드바가 이루는 큐심포니. TV와 사운드바의 조화로 주변을 감싸는 듯한 풍부한 사운드를 느껴보세요. 일반 TV와 스피커 연결 시 둘 중 하나의 스피커로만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지만 큐심포니를 통해서는 TV와 사운드바의 조화로 주변을 감싸는 듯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또렷한 대사, Active Voice Pro. Active Voice Pro는 배경음과 음성을 분석하고 주변 소음을 감지하여 다른 소리와 음성을 명확하게 분리, 음성만 증폭시켜줍니다. 방해가 될 수 있는 환경에서도 중요한 대사를 놓치는 일 없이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하세요. 아티스트가 의도한 그대로의 음색, 사운드 최적화 프로. 사운드 최적화 프로는 실내 환경과 콘텐츠 특성을 모두 분석하여 사운드를 최적화합니다. 사운드 추출 및 처리 과정에서 오디오 작업을 통해 아티스트가 의도한 그대로의 사운드를 선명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세련되고 감각적인 품격, 레이저 슬림 디자인. 강력한 기능과 독특한 아름다움을 결합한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의 OLED를 만나보세요. 혁신적인 슬림형 폼 팩터와 미니멀한 베젤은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대화면으로 보는 우리 집 가전, 스마트싱스. 집안의 다양한 스마트 기기와 TV를 연결해보세요. 내장된 스마트싱스 허브를 통해 스마트싱스 기기를 제어하고 전력 소비량까지 모니터링 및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싱스로 연결된 기기들을 확인하는 3D map view를 통해 한눈에 모든 가전과 IoT 기기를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마트싱스 기기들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해보세요. 일상생활에 유용한 기능들을 모아둔 삼성 데일리 플러스. 삼성 타이젠 OS를 통해 데일리 플러스를 사용하면 TV에서 편안하게 일상활동과 라이프 스타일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데일리 플러스에는 스마트싱스, 삼성 헬스, 커넥타임, 워크스페이스 등과 같은 앱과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를 위한 모션 터보 144Hz. 모션 터보 144Hz의 선명한 영상과 놀라운 속도를 즐겨보세요. 최대 4K 144Hz의 빠른 응답 속도와 부드러운 모션으로 화면 전환이 빠른 FPS나 레이싱 게임을 할 때에는 정밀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쉽고 빠르게 설정할 수 있는 게임바. 게이밍 모니터에서 즐기던 21:9, 32:9 화면 비율을 이제 OLED TV의 대화면에서 누려보세요. 더 넓은 시야 확보는 물론 다양한 게임 설정을 빠르고 쉽게 제어할 수 있는 게임바로 최적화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최적화된 게임 플레이를 위한 AI Auto Game Mode. 플레이하는 게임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최적화된 설정을 제공합니다. 게임 유형별로 설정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바로 플레이를 시작해보세요. 더욱 향상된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삼성 타이젠 OS의 최신 앱과 서비스로 TV를 더 다양한 일상에 활용해보세요. 삼성 TV 플러스, 게이밍 허브, 삼성 데일리 플러스 등 모두 삼성 타이젠 OS로 구현됩니다. 건전지 없이도 사용하는 솔라셀 리모트. 리모컨 뒷면에 햇빛과 실내 조명으로 충전할 수 있는 재활용 소재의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회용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아도 돼 환경오염을 줄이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